전한길 공무원 시험 한국사 10년 연속 1위, EBS 강의 평가 전국 1위, 온라인 수강생 전국 1위, 사탐교재 판매량 전국 1위, 다음 카페 회원수 전국 1위. 기록적인 인기와 수입을 올리며 성공가도를 달리던 그는 강사로 있던 학원을 인수하며 멋지게 포부를 펼치지만 2년 만에 20억 뚝딱.
전한길 쌤은 피식대학에서 김민수님이 성대모사 하시길래 누군가 찾아보고 알게 된 분인데요. 아니 이런 우연이 있나. 제가 사업한다고 나대다가 쫄딱 망했을 때 알라딘 중고서점에서 우연히 샀던 책이 바로 이 전한길 선생님이 쓴 책이었습니다. 지금은 절판돼서 구매는 어렵고 중고 판매가 10만 원이 넘더라고요.
아, 이럴 줄 알았으면 밑줄 긋지 말걸.
스타 강사 수다맨맛 같은 전한길 쌤은 공무원 시험 한국사 강사로 활동하며 2, 3년 만에 대구에서 제일 잘나가는 1타 강사가 되었을 때 몸담고 있던 학원을 직접 인수한 후 2년 만에 인기도 돈도 사람도 사라진 자리에 20억 빚만 남게 됩니다. 그때 그의 나이 36세, 모두가 라고 했지만 현재 52세인 나이에도 파이팅 스피릿 넘치는 현역 강사로 활동 중이십니다.
저 새끼 잘할 것 같은데.
오늘은 전한길 쌤께서 2년 만에 20억을 시원하게 말아잡숫고 피토하면서 알게 된 인간 본성 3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시기와 질투. 사람이 어려움에 처하면 본능이라는 게 발동합니다. 본능의 사전적 의미는 생물이 태어난 후 아기가 젖을 빨거나 병아리가 알을 깨고 나오는 행동처럼 선천적이고 억누를 수 없는 감정이나 충동을 말합니다. 즉, 인간의 영역이 아닌 동물의 영역에 해당하는 감정 상태인 거죠. 합리적인 판단이나 행동보다 생존 본능이 앞서기 때문에 조심해야 합니다. 어떤 일에서 성공하고자 한다면 사람의 본성을 잘 알아야 하는데 특히 악한 부분을 정확히 꿰뚫고 있어야 합니다. 선함은 문제가 안 되지만 악함은 치명적인 문제를 일으키기 때문입니다. 크고 작은 성공을 했을 때 칭찬을 기대하기 전에 시기와 질투가 먼저 따라올 것을 각오해야 합니다. 성공을 하면 왜 잘 됐는지를 배울 것 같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깎아내리려 고군분투합니다. 이런 일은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게 인간의 본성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아무리 논리적으로 설득하려고 해도 말이 안 통하는데 이는 동물의 감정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철저하게 무시하는 게 상책입니다. 그들은 최고 실력자를 파멸시켜 자신과 다를 바가 없다는 걸 확인하며 안심합니다. 잘 나가는 사람을 끌어내리기 위해 악플을 달고 차별을 하고 편을 가르고 뒷담화를 까는데 열심입니다. 이런 사람의 특징은 지는 무능력하면서 다른 사람의 능력은 거저 얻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시기와 질투를 일삼는 찐따는 패배자입니다. 승리자는 자기 개발을 하느라 험담할 시간도 없습니다. 두 번째, 이익. 지나치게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사람일수록 별로 신뢰할 게 못되며 오늘의 열성팬은 내일의 안티가 됩니다. 관계는 활활 타오르는 불꽃보다 타고 남은 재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감동은 별로 오래가지 않고 그 순간만 지나면 각자 계산기를 두드리며 슬슬 본래의 감정으로 돌아옵니다. 자신의 이익을 따져 저 사람과의 관계를 유지할지 말지를 계산하는 거죠. 이렇듯 인간은 철저하게 이익을 쫓는 존재입니다.
하여 인간을 움직이는 가장 실용적인 방책은 이익을 제공하는 것이고 때로 이익이 제공되지 않으면 아무리 인간적인 정이 쌓였다고 해도 떠납니다. 인간은 원래 그렇습니다. 맹세란 타고 남은 재처럼 덧없는 약속입니다. 사람이 자신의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 가장 흔히 쓰는 음흉한 술책은 뒤통수치기와 모략이 있습니다. 먼저 뒤통수치기입니다. 역사적으로도 실패자는 상대를 무조건 신뢰했고 자신을 지킬 수 있는 힘이 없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상대를 제압할 수 있는 건 신뢰가 아니라 실력입니다. 사람을 제대로 믿으려면 내가 지혜와 실력으로 무장해야 합니다.
나는 널 믿으니까 네 맘대로 해.
라는 것은 신뢰도 위임도 아닌 방임입니다. 강물의 깊이를 잴 때 두 발을 모두 담그면 안 되듯 언제나 자신을 지킬 수 있는 것을 손아귀에 쥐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어떤 일이 일어나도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뒤통수를 안 맞기를 바라지 않고 맞아도 별 타격이 없는 사람이 진짜 능력이 있는 사람입니다. 능력이 없는 사람이 노리는 요행이 바로 모략입니다. 우리는 자본주의 사회를 살고 있습니다. 금융, 정치, 경제는 경제적 이익을 위해 설계된 방식, 즉 돈을 중심으로 돌아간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 시스템을 유리하게 활용할 줄 아는 자산가, 전문가, 지식을 가진 사람이 언제나 유리합니다. 경제적 이득을 얻으려면 시장 경쟁에서 이겨야 합니다. 능력을 갖췄다면 정당한 대가를 얻겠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이 이익을 얻을 수 없는 건 당연합니다. 그런데 능력은 없지만 갖고 싶은 게 또 사람의 본능입니다. 그런 사람이 쓰는 게 모략입니다. 모략을 일삼는 사람은 달콤한 제안에 능합니다. 무르고 감성적인 사람일수록 이런 제안을 쉽게 받아들입니다. 그들이 원하는 건 돈이고 내가 원하는 건 진심인 경우가 가장 흔하며 라고 믿는 순진한 사람을 귀신같이 알아보고 달겨듭니다.
저 사람은 나를 도와주겠지.
항상 사람의 본심과 가능성은 믿되 돈 때문에 언제든 적이 될 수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세 번째, 아첨.
잘 되고 있어요. 당신의 리더십 덕분에 성공했어요.
와 같은 듣기 좋은 말만 골라서 하는 게 노골적인 아첨이라면
아무튼 너무 꼼꼼한 게 탈이에요. 당신이 아니었다면 해낼 수 없었을 거예요.
와 같이 듣기 싫은 직언을 하는 척 교묘하게 칭찬하는 위장된 아첨도 있습니다. 아첨 자체로는 별 문제가 없어 보이지만 이를 통해 무언가 은폐하는 것이 문제가 되며 그들은 이 점을 이용해 상황을 모면하고 있습니다. 누군가 듣기 좋은 말만 한다면 일단 경계를 해야 합니다. 특히 교묘하게 듣기 싫은 말을 섞어가면서 전략적으로 똥꼬를 빨려든다면 더더욱 그렇습니다. 고맙다는 말 한마디면 될 것에 요란한 미사여구를 주절거리는 사람은 능력으로 승부하지 않습니다. 아가리를 잘 터는 사람치고 일에 성과가 있는 사람이 없는 데다가 오히려 폐만 끼칩니다. 진짜 능력이 있는 사람은 떠들 시간에 일을 합니다. 누군가와 일을 할 때는 그 사람의 입보다 결과를 보세요. 뻔한 얘기라서 실망하셨나요? 그럼 이건 어떠세요? 얼굴을 모르는 사람에게 쓰레기 같은 악플을 받았다면, 아무도 모르는 내 상처를 유일하게 털어놨던 친구가 알고 보니 내 상처를 보면서 몰래 즐거워하고 있었다면, 못 자고 못 먹고 미친 듯이 노력해서 이룬 성과를 그까짓 것이라고 해놓고 자기가 한 걸로 가로챈다면, 내가 좀 덜 가지더라도 최대한 챙겨줬더니 고마워하기는커녕 더 내놓으라는 거래처를 만나면 다른 사람의 아픔보다 내 손톱 밑에 가시가 더 아픈 법입니다. 전한길 쌤은 사업을 시작하고 단기간에 망한 가장 큰 이유를 나 자신을 몰랐고 사람을 몰랐고 사업의 본질을 몰랐으며 세상이 흘러가는 이치에 대한 혜안도 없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의욕만 가득하고 자아에 도취돼 무모한 걸음을 허겁지겁 옮기다 대차게 실패했다고 말이죠. 당신은 자신이 누구이며 뭘 잘할 수 있고 어디로 뛰고 있는지 아는 것만으로도 20억을 번 셈입니다. 이 간단한 질문에 여러분은 어떤 대답을 하시겠어요? 그럼 여러분의 교양 있는 작은 실패들을 응원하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